경향신문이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경향신문 오면 보시면요. 이례적 릴레이 면담 불투명한 일정, 이종섭 귀국용 급조회의 입증 비판. 그러니까 이 비판은 야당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방산협력 주요 공관장의 회의, 6개 재외 공관장이 모여가지고 25일부터 회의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명분으로 다시 출국한 지 11일 만에 귀국한 거잖아요. 근데 그 회의를 안 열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오히려 뭐 국내에 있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관장들이 유관부처 기관장들을 릴레이로 개별 면담하는 방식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 모여서 한자리에 회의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종섭 호주 대사께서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한 명 이런 식으로 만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회의야?
지금 이게 회의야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면담이잖아. 네?
기자가 그래서 물어봤대요. 이게 회의인가요?
네.
이렇게 <laughs> 물어봤는데 별 대답을 안 하더라는 겁니다.
네.
애매하게 대답을 하더라는 겁니다.
별 대답을 안 하고요?
애매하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방산협력 공관장 회의라는 큰 틀 안에서 면담, 유관기관 방문, 시찰 일정이 이뤄지고 있는 것이다
아니 무슨 뭐 시찰하러 왔어 국내에?
라는 게 외교부 당국자의 답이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달리기를 한다.
네.
달리기를 제가 건강을 위해서 달리기를 좀 해야 되겠어 라고 얘기한 다음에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물어보겠죠.
음.
달리기 왜 안 해?
음.
그러니까 달리기 시작한 거야 지금. 여기서 내가 곧 일어나겠지?
음.
일어난 다음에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걸어 나가겠지?
음.
걸어 나간 다음에 길에 나가기 위해서 뭔가 이제 문을 열겠지? 이게 다 달리기 한 과정이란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25일에 그 중요한 회의를 하기 위해서 6개국 주재국의 대사들을 다 불러 모으고 원래 화상으로 해도 되는 회의인데 다 불러 모아고 출장비를 지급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이 경향신문 기사의 마지막에 그 이제 슬픈 얘기가 나와요.
음.
관련 규정에 따르면 재외공무원이 공무의 목적으로 일시 귀국할 수 있는 기간은 직계 존비속의 사망이나 유독시, 본인이나 동반가족 치료 필요시 등을 제외하고 연 1회 20일 이내로 제한이 된다.
음. 그럼 어떡해?
회의 날짜보다 나흘이나 먼저 입국한 이종섭 대사가 21일부터 22일 유관부처 장관들과 진행한 개별 면담 일정은 공무로 인정한다고 외교부는 밝혔다. 그러니까 25일 이전에 21일부터 22일까지 신원식 국방부 장관하고 안덕근 산업부 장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을 각각 면담을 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것까지도 공무로 쳐준다라는 거는 지금 25일부터 하고 있는 이 달리기를 위해서 의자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행위도 다 공무인 거예요, 지금. 이걸 다 공무로 쳐주면서까지 지금 이렇게 갖다 놓은 이유가 뭐냐.
결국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소를 못하니까 이 계속 좀 리스크가 돼가지고 논란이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런 형국이 돼버렸는데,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한겨레가 사설도 썼어요. 제목이 열리지 않는 방산회의 이종섭 대사 임명 철회해야. 제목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회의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열리지도 않는 회의고 전체 회의 일정 자체가 오리무중이고 전체 본회의는 이번 주 후반부에 있을 것이다라고 국방부 대변인이 얘기를 했는데 자세한 일정은 밝히지도 않는다. 각 부처 당국자들과 대사들이 언제 어디서 모여 회의를 하는지도 공개 못할 이유가 뭐냐. 이러니까 귀국 명분을 만들기 위해 전례 없는 회의를 급조했다는 의혹이 있는 것 아니냐라면서 이걸 해결하려면 윤석열 대통령이 피의자 대사 임명을 한 것을 걷어들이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게 이렇게 이 얘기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이 결자 해지해야 된다라는 얘기 할 수밖에 없는데 결자 해지를 할까요?
글쎄요. 하여튼 한겨레 신문이 이게 회의인가? 라고 지금 사설에서 묻고 있는데 한겨레 신문 만평 그냥 재미삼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지금 누워 계신데. 자, 방사청장 만났다고 하는데 근무중 이상무 와가지고 보고하고 간다는 뭐 이런 거네요. 얼굴 보고 가는 거게 면담 뭐 맞나? 아, 면담, 잠자는 면담이구나 이게. 어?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네.
종섭이라 써있잖아 저기. 육사 40기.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얼굴을 봐야 그래도 면담인데. 면담도 안 보고. 그리고
오죽하면 이런 만평이 실리겠어요 신문에.
네, 그러니까 육사 45기인 방사청장을 만나서 40기인데 선배인데 누워서 잠을 자고 나 잘 테니까 면담했다고 해. 네, 그리고 방사청장은 망이나 본다.
아, 그리고 망 보고 있구나 이제 보니까.
그렇죠.
커튼 열어젖히고.
주무시는데 불침번이나 서라.
아이고 참. 자, 우리 윤 대통령은 뭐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저거를 바로 잡으려면 윤 대통령이 지금쯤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뭘 하고 있나.
그렇지. 뭐 하고 있는지. 아니 근데 민생토론회 안 한다고 했는데 23번째 민생토론회 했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소식을 지금 한국일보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윤 용인서만 두 번째 민생토론회. 아니 안 간 지역도 있는데 왜 용인 가가지고 두 번씩이나 지금 민생토론회 하는 거야? 근데 야당에선 이원모 후보 지원 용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다고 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전국 순회 23번째 민생토론회인데 경기 용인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올해 첫 민생토론회도 용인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간 거죠. 말씀하신 대로.
네.
여기서 특례시 지원 특별법을 제정을 하고 반도체 고속도로를 조속히 추진하겠다. 이런 지역 맞춤형 공약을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또 뭐 이 대선 때 이런 얘기를 막 했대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때 용인에 와서 유세를 하면서 용인을 반도체 도시로 발전시키겠다고 했을 때 선거용 립서비스 아닌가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했는데 작은 지역 공약까지 다 챙겨서 100% 이행을 하고 퇴임할 생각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총선용이다라고 야당이 비판을 하고 있고, 그렇죠.
선거 개입 아닌가 대통령?
특히 검찰 시절부터 윤석열 사단 막내로 각별하게 신임했던 이원모 전 비서관이 최근 여론조사상 열세를 보인다는 점에서 야당의 이러한 의구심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의심을 한다라고 한국일보가 기사를 썼고, 한국일보뿐만이 아니에요 사실.
네.
경향신문에도 측근 이원모 출마지간 윤 대통령 반도체 고속도로 추진 이렇게 써 있고, 마찬가지로 윤 대통령이 민생토론회를 명분으로 노골적으로 측근 선거운동을 지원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온다라고 돼 있고, 동아일보에도 관련 기사를 다루면서 이 총선 판세가 혼전 양상을 빚는 용인갑에 윤 대통령의 검찰 출신 참모인 이원모 전 비서관이 출마를 했기 때문에 여당 후보를 향한 지원 사격 아니냐는 지적 나온다라고 썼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종섭 대사 같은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윤 대통령이 지금 측근 챙기고 이럴 때가 아닌데 오히려 측근을 더 챙기잖아요, 지금.
음. 그렇지.
주기환 씨를 민생특보로 막 임명을 하고 이원모 후보를 챙기러 지금 용인에 또 가고 거기서 막 내가 반드시 공약 챙깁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음. 뭐 하는 거야 대체?
이종섭 대사를 임명 철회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죠. 이런 상황이면.
그러니까 뭐 아까 조선일보 우리 사설을 지금 자세하게 전해드렸잖아요. 대통령 소통 똑바로 하고 대통령이 또 똑바로 하라. 지금 뭐 유체이탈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변화해야 지금 이거 선거도 치를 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은 요지부동 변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 종합하면 보세요. 의료 공백도 이 중재도 안 먹혀. 그렇죠?
그렇지. 민생 얘기하는데 시민들은 한동훈 그냥 보고 지나치고 가버려.
그렇죠. 민생도 안 먹혀. 네. 그다음 인사도 안 돼. 소통도 안 돼. 야, 이거 타짜 같네요. 네. 모두 안 돼.
그럼 저희가 이거 시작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모두 안 돼. 그러면 네.
뒤에 큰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오늘 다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있잖아요.
조선일보가 왜 일면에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